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백팔십구 장입니다. 진실하신 주 성령 성도 곁에 계시사 순례길을 갈 때에 손을 잡아주소서. 모든 고난 사람들 기쁜 소식 들으니 성령 말씀하기를 나를 따라오너라. 어디에나 계신 주 나를 도와주시사 어둠 속을 헤맬 때 홀로 두지 마소서. 풍랑심이 일어나 소망 끊어질 때에 성령 말씀하기를 나를 따라오너라. 모든 수고 끝나고 편히 쉬기 원할 때 하늘나라 밖에는 참된 위로 없도다. 주만 의지하고서 요단강을 건널 때 성령 말씀하기를 나를 따라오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신명기 이십 장 십 절에서 마지막 이십 절까지입니다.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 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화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와 화평하기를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안의 남자들을 다 쳐 죽이고 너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탈취물로 삼을 것이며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지니라. 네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들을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 그곳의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다만 가목이 아닌 수목은 찍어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도 역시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관한 여러 가지 규례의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말씀은 두 가지 경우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는 어, 십육 절, 십칠 절에서 이야기하듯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 살고 있는 어, 가나안 일곱 족속에 대해서는 완전히 진멸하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도 남겨두지 말라는 것이죠. 그 이유를 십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그들이 그 우상 섬기는 그 행위를 너희들에게 가르쳐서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할까 합니다. 그런 것이 그 이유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 가나안 일곱 민족들은 하나님 앞에 그 행위가 가증하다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우상 숭배하는 행위가 아주 악하고 어, 아주 음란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증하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오늘날 이렇게 어, 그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게 된, 멸, 멸망받게 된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두 번째의 경우는 어, 일반적인 전쟁을 하게 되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지금부터 가나안 요단강을 건너고 나면은 많은 전쟁을 하고 이스라엘 역사에 많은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전쟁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몇 가지 규칙을 정하는데 첫 번째가 바로 화평을 선언하라는 것입니다. 이 화평을 선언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명령이고 또 이 화평을 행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는 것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먼저 화평을 선언하는데 두 번째는 그 화평을 받아들이면은 하나님께서 그 성을 내 손에 붙이실 테니까 이들이 그 성읍에 있는 주민들이 바치는 조공을 받아서 어, 취할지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만약에 화평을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에는 그 성읍을 치는데 그 남자들만 죽이고 여자들과 유아들, 성읍 가운데 있는 짐승들 이런 것은 다 탈취물로 취하고 그 성읍에 취한 것은 내가 먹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십구 절 이십 절에 나온 말씀으로 이 성읍을 칠 때에, 전쟁을 할 때에 그 주변에 있는 나무에 대해서는 손을 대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나무들이 나중에 너희들이 먹을 양식이 되기 때문이다. 뭐 이런 세세한 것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감옥이 아닌 나무들, 그 수목들은 베어서 전쟁의 도구로, 기구로 사용하라. 뭐 이런 것까지 가르쳐주고 있는 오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하기 전에 먼저 화평을 선언한다는 것이. 이 세상의 전쟁에는 아, 내가 아, 전쟁하러 간다 이렇게 소문내고 가는 전쟁이 없습니다. 이렇게 화평을 선언하게 되면은 아, 그 화평 선언한 것 때문에 아, 무시를 당하게 되고 전쟁에서 아, 지게 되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전쟁을 어, 준비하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 이 화평을 선언하라는 이 말씀에 나오는 이 화평에 대해서는 어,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어, 이 화평을 이룰 수 있을까 하는 것에 대해서 어, 말씀을 상고하다가 이사야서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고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공의에 대해서는 오늘 말씀 가운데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선과 악을 분명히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그 공의의 결과는, 그 열매는 화평이라는, 선과 악을 완전히 분리하는 것은 화평이라는 것입니다. 그 화평이 가져오는 결과가 있는데 그것이 평안이고 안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에 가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전도대를 전도하러 보내실 때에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어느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곳에 전도할 대상자를 찾아내거든 너희는 그 마을에서 떠나기까지 그, 그 집에 머물면서 그 집에 들어갈 때에 평안하기를 빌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 집이 그 평안을, 평안의 복을 받기에 합당하면은 너희가 빈 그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고, 합당치 않으면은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말을 어, 들을 것이고, 영접지 아니하면 너희 말도 듣지 않을 것이니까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갈 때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아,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가 훨씬 쉬울 것이다. 그러니까 이 평안을 빌었는데 평안을 받지 않는 이 성읍이나 그 집이 당하게 되는 그 심판이 소돔과 고모라가 당했던 그 심판보다도 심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이거 보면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평안을 빈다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내용이고, 그 공의의 결과로 얻어지는 것이 이 평안과 안전, 즉 복이라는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평안의 축복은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드러내게 해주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 하는 것을 드러낼 수 있을까요? 그것은 먼저 화평입니다. 이 화평에 대해서는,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과 나 사이가 먼저 화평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화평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죄라는 것이 있어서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갈라놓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화목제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죠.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게 되는 이런 능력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이 화목을 이루어야만 우리가 우리 안에 화평, 평안이 임한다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화평, 화평을 이렇게 이룰 수 있는 그것도 하나님과 먼저 화평이 되어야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우리를 대하는 사람과의 사이에서 이 평안과 안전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아, 화평을 이룰 수 있는 그 이룰 수 있는 어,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방법을 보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령의 열매로 화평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 화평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의 그 감정, 사람의 생각으로는 결코 화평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나하고 잘 지내는 사람 사이에는 화평할 수 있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일순간이고 우리가 뭐 기분 좋게 서로 대화하다가 어, 말 끝에 어, 시비가 붙고 감정이 상하고 싸움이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그런 것을 우리가 이겨내고 우리가 화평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이 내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충만히 임재하시게 되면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서 이 화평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을 갈라디아서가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이러한 화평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기도해야 될 것은 성령이 내게 충만히 임재하시기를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성령이 내게 충만히 임재하시면 우리 안에 사랑이, 우리 안에 화평이 어, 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이고, 이 화평의 결과로 우리가 이 안정과 평안을 어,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이 가르쳐 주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에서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화평한다고 해서 아무나 하고 화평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나와 있는데 화평을 선언했는데 어, 선한 마음으로 서로 화평하게 되면은 좋지만은 악한 마음으로 싸우고자 덤비게 되면은 결국 전쟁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화평으로 심는다는 것은 우리가 화평을 선언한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도 우리 생활 가운데서 이 화평을 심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의의 열매를 거둘 수 있다. 이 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공의를 이야기합니다. 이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가 아, 이룰 수 있다는 거죠. 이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게 되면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이사야서에서 이야기하듯이 평안과 안전, 즉 쉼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 삶 가운데서 이러한 의가 이루어져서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안전해지는 그런 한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화평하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이 화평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재하셔서 우리가 말에나 일에나 우리의 오늘 하루의 모든 삶 가운데서 우리가 화평케 하는 자로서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일컬음을 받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